여성 군사교육. 여성에 대해서 군사교육을 하는 나라가 몇몇 나라가 있죠. 우리나라는 아닌데 이런 얘기가 키워드로 등장을 했습니다. 자, 우선 이게 병역과 관련된 건데요. 또 병역하면 떠오르는 연예인이 있죠. 그 기사부터 좀 준비했습니다. 어제 뭔가 입장을 좀 냈어요. BTS 맏형 진부터 군대 간다. 만 30입니다. 부산 콘서트 끝난 지금이 적기다. 어제 이 소속사가 입장을 냈어요. 입영 연기, 그럼 연기 상태였거든요. 이걸 취소한다고 했고요. 연내 입대 예정, 빠르면 연내입니다. 그리고 소속사 멤버들이 순차적으로 입대할 건데 2025년 BTS 완전체 활동되길 희망한다. 그러니까 한 명씩 한 명씩 계속 이제 복무를 하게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2025년이면 다 끝날 것이다. 이런 가운데 이 소속사인 하이브 주가 어제 또 하락을 했다. 영향을 받는군요, 이런 것도요. 요 기사가 좀 있고요. 자, 이와 관련해서요. 최근에 병무청장이 질문을 받고 한 얘기가 있는데요. 그 내용 짧게 준비했습니다. 보시죠.
병역 의무 이행은 제일 중요한 게 공정성입니다. 그리고 형평성이고 이러한 차원에서 본다면은 BTS도 군 복무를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.
자, 관련 기사 하나 더 있습니다. 이어가 보죠. 병역 논란에 멤버들 피로감이 있다. 그렇죠. 뭔가 병역 면제냐 아니냐 이거 갖고 좀 한참을 얘기를 했어요. 정치권 중심으로. 근데 결론을 못 낸 거죠. 롱런이한 3년 공백을 선택한 것 같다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러면서 롱런 얘기하는데 여기 보면 30년, 40년 더 가야죠. 장기 활동 이런 뜻을 밝힌 걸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일단 군 문제, 병역 문제 해결하고 다시 복귀하겠다. 뭐 이런 입장으로 보입니다. 이 얘기 좀 해볼까요? 오늘 윤희석 전 대변인하고 현근택 전 대변인 두 분께 짧게 의견 좀 드리겠습니다. 그냥 꼭 여야 소속이 아니라 일반 그러니까 자녀를 갖고 있는 부모의 눈높이에서 어떻게 보시는지 이 BTS 소속사의 결정 잘한 건지 아니면 조금 아쉬움이 좀 남는 건지 다른 대체가 있지 않았을까 이런 시각도 있거든요. 어느 쪽에 좀 판단하십니까? 윤희석 전 대변인.
요즘 젊은 세대의 생각을 그대로 반영한 BTS의 결정이라고 봐요. 국가적으로 보는 분들은 이분들의 활동을 좀 더 지속할 수 있도록 해서 그 가치를 국가적으로도 활용하자 뭐 이런 관점에서 접근을 했는데 본인들 얘기를 했습니다.
예. 예.
30년, 40년 더 가야 된다. 그러려면은 병역을 당당하게 이행을 해서 국민들 또 팬들에게 아미라고 그러죠. 팬들에게 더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영향력을 강화하는 그 방법을 택한 건데 저는 굉장히 잘한 결정이라고 생각합니다.
예. 잘한 결정이다.
BTS의 팬클럽 이름이 아미죠, 또 하필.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뭐 그런 것도 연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자, 현근택 전 부대변인 어떻게 좀 판단하십니까? 어제 입장문 낸 걸.
저도 뭐 잘한 결정이라 봅니다. 사실 BTS의 입장은 거의 예전부터 똑같았습니다.
아, 예.
원칙대로 하겠다는 입장이었거든요.
그럼 괜히 정부하고 정치권에서만 이렇게 말이 좀 많았던 겁니까?
근데 이제 정치인들이 뭐 국정감사라든지 질의상에서 뭐 이게 할 수 있는 거 아니냐.
어떻게 할까? 예.
근데 사실 그게 법상으로는 안 되게 돼 있거든요. 법상은 대중문화예술은 안 되게 돼 있지 않습니까?
오.
뭐 올림픽이라든지 뭐 이런 거 돼 있지만, 그럼 이제 법을 일찍 만들든가.
예.
아니 법을 안 되니까 지난번에도 국방부에서 뭐 여론조사 한번 해보면 되는 거 아닙니까?
예.
이런 게 나오니까 사실은 이제 국민들이 보기에는 아니 국회의원들이 법을 빨리 만들든지 아니면 안 되면은 법상 안 되는 건 안 된다라고 확실히 결론을 지어야 되는데 법으로는 안 되는데 국민들은 원하는 것 같으니까 여론조사를 해보자.
아. 예.
약간 좀 편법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.
아.
그러면 사실은 좀 늦었지만 원칙대로 대응한 게 맞다고 보고, 사실 그러면 이제 기존에 있던 병역 특례 그것들을 그대로 둬야 되느냐.
예.
오히려 저는 그 논란이 맞다고 봐요.
예.
그건 해야 된다.
아.
왜냐하면 사실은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제 순수 예술 문학이라든지 대중문학이라든지 이게 꼭 차별을 둘 필요가 있냐 이 논란이 있거든요. 예전에 기준 우리가 올림픽이라든지 아니면 뭐 야구 대회라든지 아니면 뭐 어떤 순수 예술 문화에 했을 때는 이제 병역 특례를 줬는데 지금처럼 인구도 줄어가고 이런 상황에서 그걸 유지할 필요가 있느냐.
예. 예.
오히려 이제 그 논의를 지금 하는 게 더 맞지 않냐 이렇게 봅니다.
자, 일단 뭐 소속사가 입장을 냈기 때문에 이것들이 이행이 되겠죠. 그럼 이르면 올해 연말부터 이제 멤버들이 한 명씩 군에 복무를 하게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군 쪽에서도 사실 국방부라는 입장이 조금씩 뭐 알려지고 있는데요. 가능한 어떤 활동을 좀 할 수 있는 여지를 좀 주겠다. 뭐 이런 거. 그러니까 배려를 좀 해주는 거죠. 그리고 요즘엔요, 연예인들이요, 특히 남자 연예인들은 군대 갔다 온 다음에 더 잘 된 경우가 훨씬 많거든요, 지금요. 아마 요즘 세대도 뭐 그런 걸 생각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.